요즘 유난히 눈이 쉽게 피로해지거나 글자가 또렷하게 보이지 않는 느낌, 혹시 한 번쯤 느껴보셨나요? 놀랍게도 눈노화는 식탁 위의 작은 선택만으로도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눈노화를 늦추는 7가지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첫째, 아몬드. 비타민 E가 풍부해 눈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해바라기 씨. 혈류 개선을 도와 망막의 산소와 영양을 더 잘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셋째, 시금치. 비타민 E와 루테인이 함께 들어있어 자외선과 블루라이트로부터 눈을 보호합니다. 넷째, 아보카도. 건강한 지방이 항산화 영양소 흡수를 높여 황반 기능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섯째, 올리브유. 눈 조직의 산화 스트레스를 낮추는데 유익해 익힌 채소나 샐러드에 생으로 더하면 좋습니다. 여섯째, 헤이즐넛. 세포막을 안정시키고 시신경 주변 염증을 완화하는 견과류입니다. 일곱째, 빨간 피망. 비타민C와 소량의 비타민 E가 함께 작용해 수정체의 투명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7가지는 평소 식사에 아주 쉽게 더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오늘 식탁부터 눈을 위한 한 가지를 시작해보세요.